너무 많이 났어.
좋은 아침.
좋은 아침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요즘 아스파라거스 맛있어.
그러네.
이 토마토도 너무 맛있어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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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 빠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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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 빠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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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 빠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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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 빠빠빠 빠라.
Bombastic 테이블 고객님.
Bombastic table이요?
Bombastic bombastic. 박지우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아이고.
좋아라.
오늘도 하늘이 좋네.
그러네.
아침.
와, 맛있겠네.
이거 더 먹어.
네, thank you. 고고싱.
고고싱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
맛있겠다. <laughs> 오랜만에 김치볶음밥 했어.
음. 음.
음.
음.
이게 현미밥으로 하면 더 맛있더라고, 볶음밥이.
그러네. 고소하네.
음.
음. 가져왔어. Rice again. Soup again. 맛있네.
맛있지?
많이 먹게 돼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다 깨끗이 먹었어.
갑시다.
빠빠빠빠빠빠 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파.
나는 항상 이 백도라는 이 복숭아가 좋더라고.
맛있지?
나 이렇게 껍질 벗기는 걸 너무 좋아했어. 토모 이거 줘?
응. 이거 좋아해.
안 보여. 응.
응. 깨끗이 먹었지?
<laughs> 깨끗이 먹었어. <laughs>
음, so sweet.
토모가 엉덩이 먹어.
엉덩이 알았어? 와, 진짜 엉덩이 같다.
맛있어.
맛있다. 음. 아.